자, 여러분, 어, 오늘은 기업도시의 한 아파트를 갔다 왔어요. 근데 누수인데 버리는 물 누수에 어디 누수냐 하면은 어, 이제 세탁실 쪽에 이제 유가 그쪽에 안쪽을 카메라 넣어서를 봤는데, 카메라 유가 이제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봤는데 유가가 다 들떠 있더라고요. 애초부터 시공 자체가 애매모호하게 돼 있었어요. 그 안에 뭐 장갑도 들어가 있고 하여튼 공사를 개판 오 분으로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버리는 물 누수가 맞고, 그리고 이제 이걸 잡는다고 해도 결로 현상은 어떻게 막을 수가 없다. 그건 알고 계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 마지막에 이제 공사 비용에 대한 부분하고 이제 탐지 비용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더니 탐지 비용은 얘기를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말인 즉슨 그냥 거주해달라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게 당연한 짓이 됩니다. 되면 안 됩니다. 그 제살깎기 좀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저기 한다 그래도 그 탐지비 없이 그냥 공사를 해주니까 자꾸 소비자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일 돈 쪄주는 것도 탐지비 없다고 얘기해놓고 이제 가기가 싫으니까 이제, 예? 저거 보내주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가 있어요. 자기네가 싫으면서 다른 사람 보내면 다른 사람은 뭐 부역 사는 것도 아니고, 아, 이런 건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사실. 예. 그리고 그 공사 금액에 포함되어 있는 거지 탐지 금액이 아예 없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소견서나 이런 써줄 때 소견서 끊어주는 비용까지 다 받아요. 왜? 어차피 공사 금액이 포함되는 거니까 거기에 다 받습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무조건 돈만 깎아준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그래서 제가 제살 깎기 좀 하지 말, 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노동력의 대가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노동력의 대가를 갖다 그런 식으로 착착하게끔 본인 제살 깎아먹기 자꾸 해버리면 나중 되면 언젠가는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가 벌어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 건물 내벽이나 외벽 방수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물 새는 걸 알면서 거기에다가, 예, 방수, 방수 코팅을 해버리면 이건 알면서도 일부러 죽으란 얘기랑 똑같습니다. 왜? 물방울이 떨어져야 예를 들어서 시약 테스트라도 하는데 거기다 그걸 막아버리면, 알면서도 처막아버리면 그거 어떻게 탐지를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래놓고 위에 가서 탐지를 해라? 이게 버리는 물인지 아니면 수도에서 새는 건지 아무것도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렇게 발라버리면 이건 탐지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약 검사는 좀 어떻게 하는지 방법만 보여드리고 왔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